나이 들수록 배신하는 사람 특징 다섯 가지. 첫째, 힘들 때만 연락하는 사람. 평소엔 연락 없습니다. 근데 돈, 병원, 부탁이 생기면 갑자기 다정해집니다. 이 사람은 당신을 사람이 아니라 사용처로 기억합니다. 둘째, 비밀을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떠벌리는 사람. 나는 내 편이라서 말하는 거야. 그 말 뒤에 당신 이야기가 이미 동네 한 바퀴 돌아 있습니다. 배신은 무언보다 수다에서 먼저 시작됩니다. 셋째, 항상 중립인 척하는 사람. 싸움이 나면 난 누구 편도 아니야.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 그 사람은 가장 유리한 쪽으로 이동합니다. 중립은 의리가 없을 때 가장 편한 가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배신을 막아주는 보험입니다. 지금 눌러두세요. 넷째, 과거 은혜를 계속 계산하는 사람. 내가 옛날에 너 얼마나 도와줬는데, 이 말이 나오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계약 관계가 됐습니다. 도움은 꺼내는 순간 배신의 무기가 됩니다. 다섯, 끝까지 좋은 사람으로 남으려는 사람. 이 사람은 화를 안 냅니다. 갈등도 피합니다. 항상 이해해줍니다. 하지만 당신이 가장 약해진 순간 아무 말 없이 사라집니다. 나이 들어서 가장 아픈 배신은 등 돌림이지 싸움이 아닙니다. 배신은 나쁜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. 끝까지 착한 척하던 사람이 합니다. 그래서 나이 들수록 사람을 줄이는 건 외로움이 아니라 지혜입니다.